하나씩. 어우, 잘생겼어.
좋아해.
자, 지금은
Morning.
Good morning. 텐트를 장비를 다 걷고 출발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Good morning. 저기 오늘 세이뉴 고개 프랑스와 이태리의 국경으로 오늘 올라갈 겁니다. 우리 차가 실어날 우리 렌터카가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놔주세요.
네.
하는 부분이 국경에 딱 올랐으는 순간 깜짝 놀래. 뭐가 놀래냐? 분명히 여기는 이렇게 둥글둥글하잖아요. 어제 우리 내려올 때 프랑스 쪽에서 이탈리아 쪽을 딱 바라보는 순간에 전부 층봉이야.
잠깐만.
여기는 글래시어 목장이 있는 마을이고요. 많은 trekker들이 모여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위에 못대 산장이나 산장으로 거쳐서 저기 세이뉴 고개를 넘어서 엘리자베트 산장에 가서 맛있는 커피를 한 잔 먹겠습니다. 이제 우리 팀도 준비를 다 하고 곧 출발할 것입니다. 이제 출발합니다. 세이뉴 고개는 오른쪽이고요. 프랑스와 이태리의 국경은 오른쪽에 저기를 올라가야 됩니다. 그리고 저기 못대 산장에서 모닝커피를 한 잔 하고 위로 올라갈 것입니다. 된 세이뉴 고개 아래에 있는 못대 산장의 모습들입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여기는.
아, 얘들 봐봐.
세이뉴 고개를 오르는 지그재그 고갯길입니다. 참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바람이 좀 불고 있어요. 세이뉴 고개 꼴델라 세이뉴 TMB 좌측으로 갑니다. 많은 trekker들이 세이뉴 고개를 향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서도 올라오고 계곡물이 많아서 서로 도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왜 소고기 산다며?
와, 와우. 예. 와, 저 구름들 보십시오. 세이뉴 고개 5분 만에 갈 수 있습니다. 이제 5분 남았습니다. 세이뉴 고개 정상에 다 올라왔습니다. 이쪽은 프랑스, 저쪽은 페리. 저 앞에 세이뉴 고개 정상석이, 경계석이 보입니다. 이것입니다.
세이뉴 고개 360도 조망입니다. 환상적입니다. 세이뉴 고개 뚜르드 몽블랑 TMB 뚜르드 몽블랑 폴데라 세이뉴 2512m입니다. 예. 저쪽은 이제 이태리입니다. 세이뉴 고개에 바람이 아주 많이 불고 있습니다. 여기는 세이뉴 고개입니다. 프랑스와 이태리의 국경입니다. 저쪽에 이태리 쪽은 침봉이 많죠.
Sì.
소나기가 내려서 잠시 비옷을 입었습니다. 저 언덕 위에 엘리자베타 산장에 가서 커피를 한잔하고 갈 것입니다. 엘리자베트 산장에서 비가 와서 저 끝까지 1시간 이상 걸어가야 됩니다. 장관입니다. 세이뉴 고개에서 내려와서 엘리자베타 산장을 거쳐서 넓은 초지대를 지나서 이제는 차가 기다리는 곳에 거의 도착을 했습니다. 5분이면 도착합니다. 화이팅! 하산 완료! 자, 오늘 호보 캠핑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호보 캠핑장에 도착했는데 샤워 시설과 화장실이 새로 보수가 돼서 너무나 뜨거운 물도 나오고 샤워를 했는데 너무나 좋습니다. 그리고 저기 토왕성 폭포 같은 호수가 빙하 호수에서 토왕성 폭포와 같은 폭포가 흘러내리고 있고요. 베이스 캠프는 다 마련을 했고요. 늦게 도착한 여기는 후미진이고요. 그리고 고기를 구워 먹는 우리의, 자, 맛있습니까?
그러니까 안 뜨거워요 지금. 안 뜨거, 안 뜨거.
종이 몇 개 접어가지고 잡으시면 되지, 불안하시면.
참 아름다운 캠핑장입니다. 아야!
아이고, 누구신가 했어.